안녕하세요. 대전의 캠핑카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오랜만에 동영상 찍나? 찍었나? 며칠 전에 찍었나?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오늘 작업한 거는 봉고3 전기차고요. 작업하면서 얼른 보여드릴게요. 고객님도 기다리시고 하시니까 얼른 보여드릴게요. 봉고3 전기차고요. 늘 똑같은 거. 야, 여기 통 여기다 달았고요. 필터 구형으로 바꿔서 달아드려요. 저기 여기 얼어가지고 연료가 안 올라가서. 그리고 꼭 비닐로 막고 장갑으로 막으세요. 비닐로만 끼면 후루룩 날아가요. <laughs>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하냐면은 아래 물이 좀씩 들어가요. 숨구멍이 있어서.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는 꼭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. 아이고, 안 다치게 하네. 이차. 그리고 히터는 이렇게 들어갔고요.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기계판 놓고, 이 다부하 작업한 거는 늘 똑같지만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. 네, 인사 멘트 하고 마무리 짓게요. 지금 세게 틀어놔서 폭폭폭폭 거린다. 12월 31일 내년이면은, 아, 오늘만 지면 내년이네. <laughs> 내년에는 더 잘 될라나. 경기가 점점 좀 안 좋아진다고 하는데, 뭐 언제는 경기 좋은 날 있었겠어요. <laughs> 그냥 열심히 살다 보면은 그냥 그게 좋은 거라는 생각하고 살아야지. 아, 차는 먼저 보내드렸어요. 차는 먼저 나가고, 지금 저기 전기차 신형 연료 필터 그 라인에 얼면은 라인이 막는 증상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오늘도 지금 와서 AS 받고 가신다 그래가지고 그 부분 일단 작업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. 다음 주에는 내일 모레는 이제 화물 3.5도 무시동 히터 작업하고, 또 다음 주에도 또 두 개 잡혀 있으니까 그거 하면서 그것도 이제 좀씩 올려드릴게요. 화물차도 <laughs> 작업을 안 하려 했는데 뭐 좀씩 올려야 될 것 같아. 일이 이제 좀 주니까. 그럼 오늘도 고생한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덕컴퍼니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돈 많이 버시고요. <laughs>